아이에게 화를 낼까 참을까?
숑숑아, 도대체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듣니?
엄마, 미안해.
또 소리 지르고 말았네. 난 왜 이렇게 화를 못 참는 걸까?
괜찮아요, 포포님. 많은 부모님들이 같은 고민을 하고 있어요. 제가 도와드릴게요.
정말요? 왜 이렇게 욱하는 감정을 참기 힘든 걸까요?
우리 뇌 속에는 두 가지 중요한 시스템이 있어요. 첫째, 편도체. 이건 뇌 속 경보 시스템이에요. 위험이나 위협을 감지하면 아주 빠르게 반응해 몸을 보호하죠. 둘째, 전두엽. 이건 뇌의 컨트롤 센터예요. 판단하고 상황을 분석하고 감정을 조절합니다.
그럼 왜 엄마는 자꾸 소리 지르는 거야?
좋은 질문이에요, 숑숑. 문제는 편도체가 전두엽보다 먼저 반응한다는 점이에요. 즉, 뇌는 화를 먼저 내고 이성적인 판단은 나중에 따라옵니다. 실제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화를 낼 때 심장이 빨리 뛰고 아드레날린이 분비되어 싸우거나 도망가라는 신호를 보내요. 이 반응은 생존에 유리했지만 지금은 아이의 작은 실수에도 같은 방식으로 반응하게 만드는 거죠.
그러니까 숑숑이 우유를 엎지른 걸 위협처럼 느끼는 거군요.
맞아요. 하지만 다행히도 방법이 있습니다. 단 3초 깊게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. 그 순간 전두엽이 다시 작동하기 시작합니다. 아까처럼 욱 하고 화를 내는 대신 아이가 실수했구나, 이제 어떻게 도와줄까? 하고 다른 선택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.
엄마, 그럼 다음엔 화 안 낼 수 있어?
그래, 엄마도 연습해볼게. 다음엔 3초만 멈추고 너한테 따뜻하게 말해줄 거야.
분노는 본능입니다. 하지만 3초의 멈춤은 선택입니다. 그 선택이 아이의 뇌와 마음의 안전함을, 부모의 마음에는 평온함을 선물합니다. 나와 아이를 위한 교육의 요술 램프를 얻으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